아, 금요일 네 시. 퇴근까지 두 시간 남았네. 아, 워라벨 최악이다. 우리 회사도 주 사 일제 좀 하지.
뭐, 금요일 네 시에 워라밸이 최악이라고? 넌 워라밸이 뭔지는 아냐? 일과 삶의 균형? 야, 나 때는 말이야. 주 사 일제, 하. 나 때는 월화수목금금금이었어. 일요일? 그게 뭐여? 특근하는 날이었어. 새벽별 보고 출근, 밤늦게 달 보고 퇴근, 야근 아니면 특근. 워라밸이 아니라 야근 라벨, 특근 라벨이 두 개였다고. 요즘 애들은 조용한 사직을 한다며? 나 때는 시끄럽게 일 안 하면 그날로 밥줄이 사직당했어. 재택근무? 우리는 공장에서 라면 끓여 먹고 숙직하는 게 재택근무였어.
헐, 그럼 라이프 차이는 어딨어요?
라이프, 월급, 봉투. 마누라한테 이 노란 봉투 무사히 갖다 주는 거. 그게 우리 워라밸이었어. 임마, 저녁은 회사에서 먹는 거였고. 나 때는 말이야, 워라밸은 마누라와 회사였어.